<clears throat> 자, 다 모이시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물탈 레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탑승해주세요.
맞아요?
여기서부터 타고 있어야 되나요?
네, 여기서부터 타고 가는 겁니다.
아, 네.
자, 갑니다. 자, 3, 2, 1. 따다다다다다다다다. 가, 빨리 뭐해, 가! 가라고! 뭐해!
뭐야?
가! 자, 현재 물탈 레이싱 1등. 자, 현재 선두 라인은 또 이제 어디 있느냐. 또 근데 여기서 이 그냥 이렇게 레이싱이 아니라 중간중간 문제가 있습니다. 장애물도 있고. 자, 첫 번째 폭포 라인. 자, 폭포 라인 지금 올라온 사람 없고요. 자, 첫 번째 1등. 자, 현재 선두 울황. 자, 과연 첫 번째 문제. 멋봉리 마을 섬의 모양은?
한반도!
아, 다음 문제. 지금 나의 감정은?
재밌다!
아, 매우 재밌다. 어우, 지금 선두로 가고 있습니다. 야, 이제 미로 구간입니다. 미로 구간을 지나치면은 이제 마지막 구간, 절벽 공간. 30형 현재 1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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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위. 선두. 우와! 자, 마지막 절벽 공간. 여기서 떨어지면은 나락입니다. 자, 1등은 퍼스트 30! 올라오셔야 됩니다. 올라가셔야 됩니다. 아, 올라가셔야 됩니다. 올라가셔야 됩니다.
뭐요? 단상이에요?
네네.
단상이에요?
단상까지 올라가셔야 됩니다.
아, 잠깐만.
오케이! 1등! 축하드립니다.
마마야! 마마 왔다! 씨, 마마가 어떻게 갔어 이거? 마마야!
단상까지 올라가셔야 돼요.
어? 누구야?
갈게요.
따효니 마마, 따효니 마마.
자, 여기 3등 자리 자, 3등 자리 올라오셔야 됩니다.
아, 나 1등이야! 아, 나 1등이라고! 제발! 나 1등이라고!
마마 3등.
내가 1등이라고!
자, 저희 3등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등 보상.
와,
3등 보상 10만 원하고 트로피.
와!
와, 감사합니다. 트로피도 있네?
야, 트로피 뭐야?
와, 레이싱
자, 2등 보상 30만 원하고 트로피.
와, 트로피 뭐야?
짜잔.
아, 그래, 한일전 이겼다! 한일전 이겼다! 벌렁!
이 있습니다.
뭐죠?
아니, 삼식이는 공익인데 이런 대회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야,
삼식이는 공익인데, 어? 이런 대회 나와가지고 상금으로 돈 받는 거 말이 안 되잖아요.
나가 이 새끼야. 넌 여기 있을 자격 없어.
아, 그러면은
코끼리 지랄하고 있네.
근데 원래 불가능하긴 해.
위해서 충성해 그냥.
이거 허가 받았어?
나가. 어?
허가 받았냐고.
삼식 씨가 이제 공익인 관계로 상금을 제한 나머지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해 삼식아.
그게 명예지.
이게 맞아. 이게 맞지.
자, 돌아가기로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자자, 멋사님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laughs> 맞죠? 서프라이즈죠?
이게 정상화긴 해.
<clears throat> 아, 재밌다. 잘 만들었어. 아버님 아까 물탈 타고 다니지 않았나? 아버님 물탈 레이스 참여 안 했어요?
나 참여했어.
설마 설마 하위권?
완주했지? 어, 나 길을 계속 잃었어.
<laughs> 아쉽네.
아니 한 바퀴 계속 내가 아니 구멍이 두 개 연결돼 있던데?
맞아요.
아 씨발 거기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laughs>
<laughs> 아쉽네.
아 요거는 근데 드릴 수 내가 얻은 갱이 스킨 한번 볼 수 있어?
예, 형님. 뭐 얻으셨죠?
나 그 벚꽃.
잠시만요. 뭐더라? 5번이었던 것 같아.
사냥 계속했지.
곡괭이 이거 말씀하신 거
이거야 이거야 이거.
와, 개멋있어.
이거를 한 번 더 얻었는데 이거는 좀 그냥 줄 수 없대. 내가 물어봤는데 이거.
아, 지린다. 와, 아니 멋봉리 이거 진짜 이것저것 많이 잘
아직도 많이 남았어. 아직도.
그니까.
멋봉리 마을의 비밀.
고마워 보여줘서.
예. 상금 내놔. 저희가 아무래도 상금은 <laughs> 지급해드릴 수 없고요.
네. 왜요? 왜?
아무래도 아니, 허락 맡으셨어요 이거? 영리활동 허락을 맡아 오시면 저희가 50만 원 지급을 할 수 있는데.
되는 거였어 이게.
아니 뭘 미돈 들어와? 뭘 미돈이 들어와요? 지금 광부의 삶을 알아 니가! 광부의 삶을 알아요!
아니면은 이거 저희 멋봉리 마을에 기부하는 형식으로 하시면은 저희가 형판 하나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동상이라도 세워줄 거예요 그러면?
동상이라.
예.
저희가 뭐 삼식역 하나 만들게요. 삼식역.
여기요?
저희 지하철 있는 거 아십니까? 마을에?
아니 지하철 이거 안 보던데.
아니 근데 저는 이거 드릴 수는 있는데 이거 저랑 그런 관련 없는 돈이에요.
아니 그러면은 마을에 입구에다가 뭐라도 세워주세요 그러면은.
아 기부한 느낌으로?
예, 기부를 해주세요 그러면.
아 근데 이거 받으셔도 됩니다.
그럼 주세요. 그럼 주세요. <clears throat>
하루 종일 이렇게 방송 틀어놓고 여기 마을 옥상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저희 테스트실 겸 이제 운영자들 대기 장소입니다. 저 뭐야 테스트 서버에서 테스트하고 여기로 옮기고 딱 그런 느낌. 이제 제가 이제 방송에서 안 보여주면은 이렇게 하면 이제 제가 상대방한테 안 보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염탐 중입니다. 뭐 하는지.
나 지옥 갔다 오니까 인벤창 너무 부족해가지고 아예
그래. 어제 건의했던 게 이거잖아. 그 석영 우리 인벤이 없다니까. 야 남봉아, 너 그 화석 시스템 만들어놨지? 근데 화석을 캘 수가 없어. 광부는 인벤이 없어.
아니, 그것도 맞긴 해.
인벤이.
나 그래서 맨날 화석 발견해도 그냥 캐고 버림.
그래, 어쩔 수 없다니까.
어차피 근데 지옥에는 화석이 안 나오긴 하는데.
아, 그렇긴 한데 야, 지옥 한 번 가면은 저거 인벤 이거 석영 저거 꽉 채우는 거 진짜 한 30분이면 그냥 채워.
그거는 맞지만.
아니, 농부들은 중간중간 상자 설치해가지고 농작물 옮기기 개편한데 광부들도 조금의 편의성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 맨날 뭐
광고 아니지 않아요?
뭐 이래놓고 건의 막상 하면 들어주질 않아. 어?
아,
그 상점에 엔더 상자 생겼던데?
아니, 그러니까 엔더 상자를 근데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
왜?
아, 그러니까 다주님 지금 이제 광부 시작해가지고 지금 호소하시는 거예요?
아니 삼식님도 도와줘도 지랄이세요.
아니 도와주는 건 도와주는 건데.
아군이야, 새끼야, 가만히 있어 좀.
아니, 근데
이제 뭔가 2교대 돌려도 될 것 같기도 하고. 호빵님 서버 정상 교대 올라온 것 같지 않습니까?
올라왔죠.
지금 렉 있다는데요? 지금 TPS 15인데요? 11까지 떨어졌는데요? 무슨 일이죠 이거?
무슨 일이죠? <laughs> 갑자기 또 재앙이.
누가 뭐 하고 있는 거지? 사람이 많아서. 맞아. 좀 나갈까요?
운영자들 다 내보내죠 그냥. 너도 나가 있을게요 멋사님 그러면.
아니요, 호빵님은 와서 설거지 해야죠.
아니, 나 나가 있을게 나도 그냥.
안돼, 와서 호빵님은 몇 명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서버의 정상화를 위해서.
나도 끄고 자러 갈까?
우리 롤 탕탕 특공대나 하러 가자.
운영자 싹 다 나가고 그냥 롤 내전이나 하죠 저희.
세금 이틀 못 내는 사람 밴하고 다시 초대권 받아야 들어올 수 있어.
밴을 하죠.
운영자 다 나가 있자. 나도 롤 탕 특공대 하러 갈게.
나도 가야겠다.
같이 배그하러 가자.
배틀그라운드 하러 가야겠다. 배틀그라운드. 배그하러 가죠 저희.
서버 우리 패킷 먹어. 아련님만 남아서 아련님 설거지하고 호빵님도 같이 설거지하고.